대문 밖의 여자.
대문에 누가 서 있으면 또
왜 서 있어?
무서워.
진짜로.
이 사연은 경기도에 사는 신윤희 씨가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윤희 씨는 어린 시절에 부모님을 떠나서 할머니랑 함께 살게 됐대요. 음. 그런데 이 할머니 댁에는 사실 비밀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집이 동네 주민들 사이에서 이 흉가로 소문난 집이었던 거죠.
어? 흉가?
대체 이런 소문은 왜 생긴 걸까요? 그리고 흉가에 살게 된 윤희 씨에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할머니 댁으로 이사 온 날 저는 너무 우울했어요. 제가 여기 살게 된 걸 할머니가 티나기 싫어하셨거든요.
죄송해요, 어머니. 사정이 나아지면 금방 다시 올게요.
애를 여기다 꼭 둬야겠니? 나 혼자 어떻게 보라고?
속상한 마음에 저는 부모님한테 인사도 안 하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어.
그리고 창문 너머로 부모님이 떠나는 모습을 지켜봤죠. 그런데
깜짝이야.
이게 어디선가 이상한 울음소리 같은 게 들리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주변을 살펴봤는데 저밖에 없었습니다.
어허.
길고양이가 잠깐 들어왔었나? 이렇게 좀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죠. 다음 날 새 학교로 등교하는 날이었어요. 새벽같이 일어나서 교복을 입고 대문 밖으로 나왔는데 그런데 골목 저편에 푸르스름한 안개 속에 뭔가가 서 있는 거예요. 긴 검은 옷을 입은 맨발의 여자였어요.
심상치 않네.
맨발?
어허.
그런데 그 여자, 이 양쪽 팔을 쳐들고 있더라고요.
뭐야, 뭐야. 기괴하네.
괜히 좀 섬뜩한 기분에 후다닥 반대편으로 뛰어갔죠. 그렇게 새 학교 첫날, 체육 시간이라 혼자 앉아있는데 같은 반 친구들이 다가와서 말을 걸어줬어요.
다행이네, 그래도.
그렇게 한참 수다를 떠는데
그럼 윤희, 넌 어디 살아?
한 친구의 질문에 할머니 댁 위치를 얘기하는 순간 친구들 표정이 싹 굳어지더니
오. 음, 왜?
하나, 둘 자리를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는 저한테 말을 거는 사람이 없어서 점심에도 저는 혼자 밥을 먹었어요.
어이구, 어이구.
가뜩이나 속상한데, 씨.
아, 다들 왜 그러지?
윤희야!
아까 운동장에서 말을 걸었던 지영이라는 친구였죠.
너 진짜 그 집에 살아?
어. 그건 왜 자꾸 물어봐?
아니, 그게 너 그 집에서 이상한 거 본 적 없어?
순간 뭐 아침에 본 여자가 생각은 났지만 왜 물어보는지 몰라서 일단 저는 그런 적이 없다 하고 잡아뗐어요.
음.
어.
그러니까 지영이가 충격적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뭐가 있구나, 그 집에.
뭔데?
친구가 제가 살던 집에 자기 피아노 선생님 영에 다녔었는데 가위도 너무 내리고 귀신에 대해서 너무 많이 시달렸었대요.
아!
그 집이 너무 흉흉을 해서 사람들이 이제 자주 이사를 간대요. 그래서 너희 가족들도 빨리 그 집에서 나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뭐 소문이 났구나.
순간 뭐 아침에 본 여자. 아, 할머니 댁에 귀신이 나오는 집이라고?
나 사실 무서운 얘기 엄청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집에서 귀신 보게 되면 나한테 꼭 얘기해 줄 수 있어?
저는 사실 이런 얘기 듣는 게 너무 무섭고 싫었지만
알겠어.
귀신보다 친구가 없는 게 저한테는 더 무서웠거든요.
귀한 친구다, 진짜.
아, 그치. 그 나이 때, 그 나이 땐 그럴 수 있어.
그날 밤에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때 그 소리였어요. 그 이사 온 날 들었던 그 울음소리. 아, 고양이 소린가? 아기 울음소리 같기도 하고.
그래.
너무 무서웠는데 순간 딱 지영이 생각이 났어요.
어.
지영이한테 들려줄 얘기가 생겼구나.
음, 역시 십 대는 십 대야.
아.
불 꺼진 거실은 꼭 안개가 낀 것처럼 뿌옇고 어두웠죠. 그런데 대문 밖에서 봤던 그 여자가 양팔을 들고 이렇게 서 있었어요. 어. 팔을 들고 있던 여자가 어딘가를 가리키는 거예요.
어머.
그 손끝을 따라가자 가운데가 뻥 뚫린 벽이 보였어요.
어.
새까만 구멍 속에서 뭔가가 삐죽 튀어나와 있었는데 새끼줄이었어요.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저는 홀린 듯이 새끼줄을 당기기 시작했어요.
홀렸으니까.
그런데 아무리 당기고 당기고 계속 당겼는데 끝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어느새 발밑에 줄이 한가득 쌓이고 그렇게 반복하는 순간 순식간에 끌려가서 구멍 속에 처박히는 순간
야야야야.
눈을 뜨니까 아침이었어요.
꿈이다.
귀신 봐야지 그러니까 꿈 꿨네 결국은.
저는 얼른 할머니한테 뛰어갔어요. 그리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누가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 빨리 학교 나가!
할머니가 세상에 귀신 같은 건 없다면서 아주 펄쩍 뛰는 거예요.
그치.
풀이 죽은 채 등교하던 저는 저 멀리서 지영이를 발견하고 서둘러 뛰어갔어요.
지영아, 나, 나 어제 정말 귀신 봤다?
진짜? 어디서? 어땠어? 빨리 얘기해줘.
저는 어제 있었던 일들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얘기해줬어요.
아, 나도 보고 싶다. 우리 그 귀신하고 얘기해볼래?
어, 얘 그러지 마.
저는 기겁했지만 지영이는 자기가 방법을 안다면서 계속 저를 졸라댔어요. 하... 결국에 할머니가 집을 비운 날 저는 지영이를 초대하게 됐죠. 약속도 약속인데 혼자 있기가 일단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치. 그 집에 어떻게 혼자 있어.
그렇게 한참 같이 놀다가 밤이 되자 지영이가 가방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짠! 알지? 귀신이랑 얘기하려면 역시 이거지.
아, 분신사바 아니야.
분신사바.
그래서 귀신 본 데가 어딘데?
저기야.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쿠다사이.
천천히 주문을 외기 시작했죠.
오이때 쿠다사이. 귀신님, 오셨습니까?
아, 사실 속으로 이런다고 귀신이 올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야, 이거 네가 움직이는 거 아니지?
나 아니거든? 부터 물어보지? 아, 혹시 이 집에서 살던 분이세요?
예.
허,
미치겠다 진짜.
그럼 나는 뭘 물어보지? 고민하던 저는 문득 그 울음소리가 생각났어요. 고양이 소리 같기도 하고 뭔가 아기 울음 같기도 한 그 소리가.
혹시 고양이를 키우셨나요?
펜은 멈칫하더니 X로 향했어요.
그럼 아이가 있었나요?
우와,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 대박이다. 아, 그럼 그거 물어볼까? 혹시 그 아이도 죽었어요?
한참을 기다려도 펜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야, 우리 이제 그만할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는데 이때 갑자기 펜이 또 움직이는 거예요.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네가 그러는 거야?
아니야! 아, 나 아니야! 이거 왜 이래? 아, 어떻게 좀 해봐!
벽이라는 글자였죠.
글자?
겁에 질린 지영이가 뛰쳐나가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저는 정신을 잃었습니다.
아, 도망갔구나, 걔.
윤희야! 아니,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윤희야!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절 깨우는 손길에 눈을 뜨자
할머니.
어. 너무 반가워서 할머니한테 와락 안겼는데 할머니 뒤에 또 누군가가 있더라고요. 망치랑 곡괭이를 든 남자들이랑 한복을 입은 무당이었습니다.
뭐 할머니도 좀 아셨나 보다.
그때 남자들이 갑자기 거실에 있는 벽을 막 때려 부수기 시작했어요. 벽에 커다란 구멍이 뚫리고 할머니는 자리에서 털썩 주저앉았어요. 벽에 난 구멍 속에 똑바로 서 있는 관이 보였거든요.
미치겠다. 아니, 매장을 하는 거야, 거기다 또?
그 관은 어린아이가 들어갈 만한 아주 작은 관이었어요. 그 안에는 낡고 해진 헝겊 인형이 들어있었죠.
어이, 뭐야, 이거.
죽은 아기가 보고 싶어서 비방을 한 모양인데 비방이 잘못됐구먼.
어? 뭐야?
알고 보니까 오래전에 이 집에 살던 아이가 사고로 죽었다는 거예요.
엄마가 미안해. 아가.
아이 엄마는 그 아이의 혼이라도 붙잡고 싶어서 이 관을 만들었지만
아이고.
결국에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고 그렇게 비어버린 이 집에 새로운 사람들이 이사를 왔던 거죠. 벽 속에 아기 영혼을 붙잡아둔 관이 있다는 걸 모른 채로요.
음.
그 후로 할머니는 이사를 결심했고 저도 다시 부모님과 살게 됐습니다.
할머니 댁을 떠나는 날, 전 마지막으로 이 집을 돌아보며 생각했어요. 이 집을 흉가로 만든 그 대문 밖에 그 여자. 그 여자는 지금 먼저 떠나보낸 자기 아이랑 이제쯤 다시 만났을까요?